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영광의 밤입니다. 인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오늘 전례는 극적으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암흑 속에 갇혀있던 우리가, 죽음 속에 묻혀있던 우리가 어떻게 빛의 생명을 누리게 되고 영광된 부활의 승리에 동참하게 되었는지를 오늘 전례를 통해서 더욱더 깊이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영원한 부활을 향하여 투쟁하고 있다는 처지를 명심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열에서 이탈하는 일이 결코 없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밤의 전례는 먼저 제1부 빛의 예식을 거행하고 제2부는 말씀의 전례를 통하여 하느님께서 시초부터 당신 백성에게 행하신 구원의 신비를 묵상하며 제3부 성수 축성과 세례 갱신식을 거행하고 제4부 성찬 전례를 통하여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마련된 주님의 만찬에 참석할 때까지 충실히 살기를 다짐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죄악과 죽음의 어두움 속 이 세상에 진리와 생명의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제1부 빛의 예식이 시작되겠습니다. 빛의 예식은 불축성, 부활초 축성, 빛의 행렬, 그리고 장엄한 부활 찬송, 이렇게 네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